안녕하세요. 역사 초보도 할 수 있는 세계사 기초공부 스물일곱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위진 남북조 시대의 문화에 대해서 학습하실 텐데요. 지난 이십사 편과 이십오 편 영상은 위진 남북조 시대의 정치 변천, 그리고 이십육 편은 사회와 경제에 대해 학습하셨습니다. 이번 이십칠 편 영상은 위진 남북조 시대 전반적인 문화 특징과 함께 남조와 북조의 문화 내용을 비교해보고 화려한 귀족 문화인 육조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핵심 개념은 위진 남북조 시대 문화의 특징과 남북조의 문화 비교입니다. 지난 내용에서 위진 남북조 시대는 정치적 혼란과 분열, 전란 시대인 것을 배웠습니다. 그러면 이 혼란스런 위진 남북조 시대 문화의 특징은 어떨까요? 당연히 현실 참여적인 유학이 쇠퇴하고 현실 도피적인 청담 사상이나 내세적인 종교가 발달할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북조는 북방민족이 점령했다는 것과 남조는 한족 왕조가 있었던 것을 생각해보시면 북조 문화는 강건한 유목민족의 특성이 반영될 거라는 것, 반면에 남조 문화는 한족 특유의 화려한 육조 문화가 꽃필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과 다음 영상인 위진 남북조 시대의 문화는 이 내용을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전반적인 줄거리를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먼저 위진남북조 시대 문화의 핵심 내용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위진남북조 시대에는 불교와 도교가 크게 발달했다는 것, 반면에 유학은 침체된다는 것입니다. 유학은 위진남북조 이전 시대인 한나라에서 성립하여 중국 역사에서 가장 대표적인 사상이나 학문의 위치를 차지하게 되는데, 이 유학이 위진남북조 시대에는 그다지 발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춘추전국 시대의 유가사상이 한무제의 유교 국교화 정책을 바탕으로 중국 문화를 특징짓는 학문이 되면서 유학이 발달하게 되는데, 유학은 시대별로 특징적인 흐름이 나타나게 되고 한나라에서는 유교 경전의 자기 해석을 중시하는 훈고학이 발달했다고 배웠습니다. 위진남북조 시대의 화북지역에서는 유교의 권위가 어느 정도 지켜지면서 유교 경전을 해석하는 훈고학의 명맥이 유지되어 주석서가 나오기도 하고 북조 무제처럼 유학을 숭상하고 도교와 불교를 탄압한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대체적으로는 도교와 불교에 밀리게 되었고, 특히 강남 지역에서는 노장 사상이 크게 발달하면서 유학은 침체되게 됩니다.
그럼 왜 위진남북조 시대에는 유학이 그다지 발달하지 않고 도교와 불교가 발달할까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시대는 전란이 많았던 정치적 분열과 혼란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즉, 이 시대의 정치적 혼란은 현실 참여적인 유학을 기반으로 정치에 참여했다가 급변하는 정치 변동 속에서 목숨을 잃거나 가문 전체가 멸족을 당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았던 것이 한 이유일 것이고, 그리고 당시의 전란과 혼란 시대에 마음의 평안을 주는 종교가 필요했던 것도 또 하나의 이유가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위진남북조 시대는 정치적 혼란과 전란을 바탕으로 화북과 강남 모두 도교와 불교가 발달하게 되는데, 이 위진남북조 시대의 종교인 도교와 불교 발달 내용은 이십팔 편 다음 영상에서 따로 학습하시겠습니다.
다음으로 화북지방과 강남지방으로 나뉘어 각각 발달했던 남조와 북조 문화 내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화북지역은 북방유목민족과 한족의 문화가 융합된다는 것이 가장 특징입니다. 효문제의 한화정책에서 볼 수 있는 유목민족 문화와 한족 문화의 결합은 유교로 상징되는 한족 중심적이고 폐쇄적인 중국 문화에 소박하지만 강건한 북방 유목민족의 문화가 스며들어가서 위진남북조를 뒤이은 수나라와 당나라 문화가 더 개방적인 흐름을 갖게 되는 배경이 됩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북조에서는 훈고학의 권위가 어느 정도 지켜지고 있었고, 다음 영상에서 학습하실 불교도 국가 불교적 성격을 지니고 대규모의 불교 사원 건축도 이루어지고 있었으며, 도교 역시 황실의 지원을 받으면서 백성들 사이에서도 널리 성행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위진남북조 시대 강남 지역에서는 현실 도피적인 노장 사상과 청담 사상이 발달하고 한족의 문화인 화려하고 귀족적인 육조 문화가 가장 큰 특징입니다. 남조의 지식층을 중심으로 춘추전국 시대에 이미 출현했던 현실 도피적 사상인 노장 사상에 대한 관심이 고조되면서 어지러운 세속을 떠나 자연 속에 묻혀 살고자 하는 은둔자의 사상이 나타나는데, 이 사상을 청담 사상이라고 하며 이런 청담의 흐름을 대표하는 인물들의 죽림칠현이 있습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실 것은 노장 사상의 흐름이 반영된 청담 사상과 죽림칠현이 나타나는 지역이 강남 지역이라는 것입니다.
청담사상이란 맑은 이야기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어서 세상의 복잡함을 떠나 자연에 살면서 자신의 내면을 문학이나 음악으로 표현하고자 하는 사상입니다. 원래 청담이라는 말은 인재를 등용할 때 어떤 인물에 대한 평론을 중심으로 하는 철학적인 논의인데, 위진남북조 시대의 도가의 무위사상과 불교의 영향으로 유교의 도덕이나 인위성을 부정하고 자연 속에서 자유로운 삶을 추구하게 되면서 염세적이고 현학적인 경향을 나타내게 됩니다.
이 청담 사상을 대표하는 사상가로는 위나라의 왕필과 하안 등이 있습니다. 그중 하안은 조조의 의붓아들로 어려서부터 영특하여 조조의 총애를 받았고 조조의 부마가 되는데 여장을 하고 얼굴에 분을 바르고 다니면서 자신의 외모를 자랑하는 언행을 하고 다니는 등 경박하고 엉뚱한 행동을 하기도 하여 어릴 적 같이 자란 위나라 초대 황제 조비는 하안을 엄청나게 싫어하여 조조가 죽자마자 하안을 궁궐에서 내쫓았다고 합니다. 이후 위나라 삼 대 황제 때 당시 권력자인 조상의 수하에 들어가서 조상의 권세를 이용하여 권력을 남용하게 되면서 하안 무리의 행동에 대한 반대 세력의 불만은 커져갔고 이백사십구 년 사마의에 의해 조상 등의 조씨 세력이 제거되는 고평릉의 변 사건 때 체포되었는데 조상 일파들에 대한 재판을 맡긴 사마의의 농간에 속아서 하안은 동료들을 열심히 취재하면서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 치지만 결국 삼족이 멸하는 형벌을 받고 죽게 됩니다. 이처럼 하안은 비록 행실면에서는 낮은 평가를 받지만 논어집해를 남기는 등 학식면에서는 뛰어난 인물로 인정을 받고 있으며 당시 천재라고 평가받던 왕필을 발탁하였는데 왕필은 도덕경에 대한 수많은 주석서 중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노자 도덕경은 왕필에 의한 주석서라고 할 정도로 유명한 인물입니다. 청담 사상의 대표 사상가인 하안과 왕필은 노장 사상의 기초에서 유교 경전에 대한 새로운 해석을 통해 철학적 논변을 전개하는 현학의 기초를 확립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현학이라는 말은 좀 어려운 용어이기는 한데 삼현이라 불리는 책인 노자와 장자, 주역을 연구하고 해설하여 노장사상과 유학을 융합하려는 학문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현학의 흐름이 형이상학적인 철학의 성격을 띠면서 오늘날 국어사전에서 현학이라는 용어가 이론이 깊고 어려워서 깨닫기 힘든 학문이라는 뜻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청담 사상의 흐름에 속하는 죽림칠현이란 삼 세기 후반인 위진 교체기에 사마씨들의 정권 다툼과 권력자들에 붙어있는 부패한 관리들이 넘치는 시대에 정치적 혼란을 피해서 낙양 근처에 있는 대나무 숲에 은거하여 거문고와 술을 즐기면서 세속적인 이야기가 아닌 노장사상을 기반으로 철학적 논의를 벌였다는 완적, 해강, 산도 등 일곱 명의 지식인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현실의 규범을 초월하는 자유분방한 분위기를 지녀서 술에 취해 나체 상태로 생활하는 등 기이한 행적을 일삼기도 하고 부모의 장례를 치르면서 당시의 장례 풍습인 고기나 손님 접대도 하지 않고 평소에 일상대로 고기와 술을 먹기도 하는 등 유교로 상징되는 형식적 예법에 구애받지 않고 행동하여 일반인들의 눈에는 예의 없는 기괴한 행동으로 비난받기도 했고 권력자들의 눈밖에 나서 처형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후 죽림 칠현의 기행을 따라하는 무리들도 생겨나서 시대의 해악이라고 평가받기도 하고, 로양에 가까운 지역에 여럿이 모여 청담을 논하면서 자신의 이름과 영향력을 높이려는 의도로 본인들이 주장하는 사상과는 달리 대부분 관리로 출사했던 이력 등이 위선적이라고 비판받기도 하지만, 그들의 내면에는 어지러운 세상을 피하여 자연 속에서 술과 음악, 시를 즐기고 청담을 논하면서 자신의 철학에 따라 맑게 살아가고자 하는 사상가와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보여준다는 긍정적 평가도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위진남북조 시대의 문화 내용으로 육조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강남 지역에서는 한족 문화의 전통이 잘 지켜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육조라는 내용을 학습하셨는데요. 육조는 삼국시대 오나라와 동진, 그리고 남조의 송, 제, 양진이라는 강남에 위치한 여섯 왕조였으므로 강남 문화를 육조 문화라고 합니다. 이 육조 문화는 화려하면서 귀족적인 문화 흐름을 띠게 됩니다. 이 육조 문화는 삼국시대 이후 전란을 피해 강남으로 내려온 한족 명문 귀족들이 아직 여러 면에서 후진적인 강남 지역에서 여전히 자신들의 우월적인 정치적 입지를 유지하게 되면서 예전에 화북지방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던 중국 전통 문화가 남쪽으로 옮겨지면서 화려하게 발달했다고 볼 수 있는데, 특히 강남 지방의 경제적 풍요를 바탕으로 화려하고 귀족적 품격을 중시하는 흐름이 생겨나면서 수준 높은 예술 발달로 연결되게 됩니다. 강남 육조 귀족 문화의 대표적인 내용으로 문학에는 귀족 사회의 분위기를 반영하여 내용보다 형식을 존중하였는데, 시에 대꾸를 쓰고 운을 붙이는 사륙변여체가 유행하였고, 시인으로는 도연명의 귀거래사가 유명하며 양나라 소명태자는 문선이라는 시문집을 편찬하였습니다. 그리고 서예로는 왕희지의 글씨, 회화에는 고개지의 여사잠도 등이 있습니다.
도연명은 육조 동진에서 송나라에 걸친 시인으로 집 앞에 다섯 그루의 버드나무가 있다고 하여 오류선생이라고도 합니다. 시의 대꾸적 형식을 중시하는 당시의 사륙변여체를 충실히 따르지는 않았으므로 당시에는 인정을 받지 못하였으나 이후 중국 많은 시인들의 시풍에 큰 영향을 주어 중국의 대표적 시인으로 평가받는 인물입니다. 그는 전원의 은거에서 생활하여 평생 가난하게 살았지만 권세나 세속과 떨어져서 직접 농사짓고 살아가면서 전원 생활의 일상 속 모습을 담담하게 노래한 작품들이 소명태자의 문선 등의 오십육 편의 기록이 남아있는데, 기교를 중시하던 당시의 흐름과 달리 그의 고고한 인품에서 우러나는 격조 높은 철학이 담긴 문학작품으로 당나라 이후에는 당대 최고의 시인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대표 작품으로는 귀거래사와 도화원기가 유명한데, 가난한 생활 때문에 원치 않는 관직 생활을 하고 있었던 도연명이 관직을 그만두면서 쓴 시가 귀거래사입니다. 당시 마흔한 살의 도연명이 평택현 지역의 현령으로 임명되어 상급 기관의 힘든 감찰을 받아야 했는데, 그 당시에 시집갔던 누이가 죽어서 누이의 장례를 치러야 하는 상황과 겹치게 되자 곡식 다섯 말 때문에 허리를 굽힐 수 없다면서 고향으로 돌아갔다는 일화가 유명합니다. 그리고 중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속세와 다른 이상향 유토피아를 의미하는 무릉도원이라는 말이 생겨나게 한 작품이 도연명 대표작인 도화원기입니다. 후난성의 무릉에 사는 한어부가 물고기를 잡다가 계곡 깊숙이 들어가면서 들르게 된 동굴 속에서 복숭아나무가 가득 피어있는 평범하지만 한가롭고 평화로운 마을에 도착하여 진대의 전란을 피해 긴 시간 외부 세계와 단절된 생활을 하고 있었던 사람들과 며칠간 생활하다가 다시 자신의 마을로 돌아와서 마을 관리에게 보고를 하였는데, 다시는 복숭아나무가 가득 핀 평화로운 그 마을을 찾을 수 없었다는 줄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내용 속에는 중국의 전통적인 도교 사상 등 중국의 민간 신앙이나 설화들이 도연명의 뛰어난 필체로 현실감 있게 표현되어 있어서 당시 위진 남북조 시대의 끝없는 전란 속에 세속을 피하여 낙원 속에 살고 싶어하는 중국인들의 희망이 반영되어 있으며, 학문과 관직 진출로 연결되던 지식인의 길과 자신의 성향에 맞는 자연 속에 은거하면서 온전하게 자신의 삶을 살아보고 싶은 길에 대한 계속된 갈등 끝에 도연명은 비록 가난하지만 자연 속에서의 평안을 선택했고, 그 속에서 느낀 철학적 깨침과 전원 생활의 일상을 담담하게 문학작품으로 표현함으로써 중국의 대표적 시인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왕희지는 동진시대의 서예가인데 명문 집안 출신이지만 일찍 관직을 그만두고 자연 속에서 생활하면서 그가 가장 잘 썼다는 예서 외에도 그 당시에는 아직 완성되지 못했던 해서, 행서, 초서의 서체를 예술적으로 완성시켰다는 평가를 듣고 있습니다. 즉, 그는 서예를 단순한 한자 쓰기가 아니라 예술의 경지로 올려놓은 사람이라고 평가받아서 서성이라고 일컬어질 정도로 중국 역대 통틀어 최고의 서예가로 인정받는 인물입니다. 그의 대표적 작품으로는 난정서가 유명한데 이 난정서는 회계군 산음현 남정이라는 정자에서 열린 문인들과의 연애 모임에서 마흔한 명의 문인들이 읊었던 시들을 모아서 편찬한 시집의 서문을 왕희지가 쓴 것으로 해서체의 필기체인 행서체로 된 최고의 서예 작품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서예 입문의 교본이 되는 작품인데 진본이 아닌 필체를 모방한 작품만 전하고 있습니다.
일화에는 왕희지가 난정서를 쓸 때 술에 취한 상태로 일필휘지로 이십팔 행 삼백이십사 자를 썼다고 하는데, 이후 술이 깨고 나서 본인이 계속해서 다시 써보았지만 그에 미치지 못해서 그 작품을 스스로도 무척 소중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오랜 기간 엄청난 수련을 통해 만들어졌다는 그의 글씨는 생전에도 대단한 평가를 받아서 많은 사람들이 그의 글씨를 얻기를 소망했다고 하는데, 일화에는 도교의 어느 도사가 왕희지의 글씨를 얻기 위해 왕희지가 거위를 좋아한다는 소문을 듣고 거위를 정성스럽게 키웠고, 아름다운 거위에게 반한 왕희지가 거위를 구입하기를 청하자 자신이 필요한 노자의 도덕경을 쓰게 하여 그의 글씨를 받을 수 있었다는 일화도 있습니다. 그리고 왕희지의 여러 필적 중에서 집자하여 만들어진 자료들도 많이 편찬될 정도로 그의 글씨는 높은 평가를 받았으며, 특히 서예에 뛰어났던 당태종은 왕희지의 글씨를 무척 좋아하여 평소 그의 글씨를 많이 수집했는데, 죽을 때 자신의 무덤 소릉에 왕희지의 난정서와 여러 수집한 왕희지의 글씨를 넣도록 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태종의 무덤 속에 들어가 버려서 전설화된 난정서의 진본을 베껴 쓴 수많은 서예가들의 인본과 모본이 오백여 종이 넘는다고 하는데, 유명한 조맹부나 구양순 같은 서예가들도 이 왕희지의 난정서 모본을 베껴서 만들었고, 이 작품들이 여러 박물관에 귀하게 소장되어 있다고 하니 서예 역사에서의 난정서의 가치를 짐작할 수 있을 듯합니다.
다음으로 남조시대 대표적인 화가로는 고개지가 있는데, 고개지는 동진시대의 화가로 초상화 등의 인물 그림을 잘 그렸으며 섬세하고 예리한 필치로 대상의 특징적인 내용을 잘 표현했다는 평가를 듣고 있습니다. 그는 눈에 보이는 외형보다 내면적인 정신세계를 중시하여 사람의 외형을 정확하게 그대로 그리는 것이 아니라 그 인물의 내면 세계와 인품 등을 표현하고자 했으며, 특히 눈동자 표현을 중시했다고 합니다. 그의 눈동자 표현에 관한 일화로는 남조 수도인 건강, 난징에 있는 와관사라는 절을 지을 때 돈이 모자란다는 소식을 들은 고개지가 주지스님을 만나서 백만전을 보시하겠다는 약속을 했고, 그 절의 벽면에 유마상을 그렸는데 눈동자는 아직 그려넣지 않았지만 정교하게 그려진 훌륭한 벽화가 소문나면서 백만전이 넘는 보시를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벽화에 눈동자를 그려넣는 날 모여든 엄청난 인파들이 내는 독경 속에서 고개지가 유마거사의 눈동자를 그려넣으면서 벽화가 완성되자 그 광경을 보고 있던 사람들이 놀라움에 탄성을 자아내었다고 하는데, 이 유마거사상은 현재 남아있지 않지만 오늘날 사찰에서 새로 탱화를 모실 때 점안식을 치르게 되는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의 대표작으로 가장 많이 알려진 여사잠도는 현재 런던 대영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데 이백구십이 년 서진의 화가인 장화가 그린 여사잠을 복제한 그림입니다. 여사잠이라는 말에서 여사는 궁중 안에서 황후의 시중을 들면서 황후에 관한 여러 내용을 기록하는 직책으로 문장이 뛰어난 양가의 여자를 임명하였다고 하며, 잠이란 경계한다는 뜻으로 여사잠도는 당시 서진의 이대 황제, 혜제의 황후인 가씨의 품행을 풍자하는 그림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잠시 여사잠도에서 언급된 가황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서진의 이대 황제인 혜제는 건국자 사마염의 뒤를 이어 황제로 즉위했지만 태자 시절에도 이미 많은 사람들이 걱정할 정도로 어리석고 무능했다고 하는데, 결국 태자에게 황제 자리를 물려주면서 혜제를 염려하던 아버지 사마염은 왕자들과 여러 친척들에게 토지를 분봉하는 봉건제를 시행하여 자신이 세운 서진의 황실을 지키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봉건 번왕들의 세력이 커지고 혜제의 어리석음을 기회로 황후 가남풍은 자신에게 걸림돌이 되는 양태후 세력을 제거하기 위해 번왕들을 이용하려 하면서 번왕들 사이에 계속된 권력 다툼인 팔왕의 난이 벌어지게 됩니다. 가황후는 임신한 적속이다가 여동생의 아기를 자신의 소생으로 삼기도 하고 혜제의 아들인 태자 사마휴를 제거하기 위한 온갖 속임수를 쓰면서 결국 태자를 독살하게 됩니다. 그러나 권력을 노리고 있던 번왕들에 의해 포악하고 음란한 악행을 행하던 가황후도 살해되고 끊임없는 사마씨 번왕 사이의 정권 다툼인 팔왕의 난은 십육 년이나 지속되다가 삼 대 황제 회제가 즉위한 삼백칠 년 영가 원년에 종식되게 됩니다. 그러나 서진의 국력은 이미 쇠퇴하였고 서북방면의 북방민족인 흉노의 공격을 받게 되는 영가의 난이 일어나면서 오오십육 국 시대가 시작되게 되고 결국 이백육십오 년에 사마염에 의해 건국된 서진은 건국한 지 오십이 년 만인 삼백십육 년에 멸망하게 됩니다. 이 서진의 가황후와 팔왕의 난이 벌어지던 혼란 당시에 서진이 화가인 장화가 궁정부녀자들이 지켜야 할 도덕 규범으로 가황후를 경계하고자 그림을 그렸고 이 그림을 고개지가 모사했다고 알려져 있던 것이 여사잠도인데 천팔백육십 년 제이 차 아편전쟁 당시 영푸연합군이 원명원에서 약탈해간 많은 보물 중의 하나로 현재 대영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데 이 여사잠도도 당나라 때 복제해서 만들어진 모작으로 보는 견해가 유력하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을 요약하면 위진 남북조 시대는 정치적 혼란과 전란으로 인해 유학이 전반적으로 쇠퇴하고 도교와 불교가 발달했으며 화북지방인 북조에서는 유목민족 문화와 한족 문화가 혼합된 호환 문화의 특징이 나타나면서 유목민족의 특성이 반영된 강건한 문화 흐름이 있었고, 반면에 강남지방인 한족의 남조에서는 청담 사상이 발달하여 죽림칠현이 유명합니다.
아울러 강남 지역에서는 귀거래사와 도화원기의 도연명, 행서체 걸작인 난정서로 유명한 왕희지, 유마거 사상과 여사잠도로 유명한 고개지 등을 대표로 하는 화려한 육조 문화가 꼽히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세계사 발전 과정을 살펴보면 정치와 사회가 안정된 시기에 문화와 예술이 발달하게 되는데, 극도의 전란과 혼란기인 위진남북조 시대에 사상과 예술이 발달하였고, 특히 예술 자체를 위한 시대라고까지 일컬어지는 육조 시대에 최고의 예술가들이 배출되면서 위진남북조 시대는 비록 정치 혼란기이기는 하지만 문화예술사에서는 큰 의미를 지닌 시대로 평가받게 됩니다. 이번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하시느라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이십팔 편 영상은 위진남북조 시대의 마지막 내용으로 도교와 불교 발달에 대하여 학습하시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